믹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뿌꾸님.
오늘도 뚝배기 크시고, 자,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 정확하게 원래는 11시였는데요.
머리도 크시고. 예.
12시로 시간이 바뀌면서 TOTY 투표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한 시간이 바뀌었죠.
아, 일단은 이제 어찌됐건 간에 뭐 2025년도 시작을 알리는 TOTY가 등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제 그쵸. 맞아요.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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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를 하고 보상을 받을 수 있다.
투표. 그러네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또 여러분들
다 맞추면 투표 통해서 저거.
콜라보 투표를 완료하신 구단주님 중 추첨을 통해 10명에게는 25 TOTY all 선수팩을 준다.
엠모랑 또 연동해놨구나.
예, 일단은 뭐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사실 다른 보상보다는 뭐 이런 건 여러분들 좆구대기긴 해요.
괜찮아, 저.
예, 이런 보상 말고 여기서 이제 받는 요 보상이 사실
이런 게 크죠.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왜냐면 이거 추천 보상은 25 TOTY 출시일날 주는데 이게 n분의 1 똑같은 확률이야.
맞아요. 아, 그러네.
TOTY 나오는 선수의 확률이 다 똑같이 나오는 팩이라서 이거 당첨받으면 진짜 좋은 겁니다.
1등과 꼴찌가 나올 확률이 똑같은.
예, 공격수나 뭐 벨링엄 같은 거 나오면 이제 조금 비싸긴 한데 그렇게 되지 않나.
그치.
근데 좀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솔직히 요 정도면 한 100명 줘도 되지 않나.
충분하죠. 100명 정도
아, 솔직히 그 유저가 몇 명인데 이거 꼴랑 10명이냐 한 100명 줘도 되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여러분들.
10명은 씨. 그러니까요.
예.
에이.
자, 저거는 여러분들 1카팩일 겁니다. 예, 금카는 아닐 거고요. 금카는 아시다시피 막 현질 되게 많이 하는 사람 중에서 이제 뽑아서 주니까
뭐, 그쵸. 한 명을 이렇게 주니까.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 목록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여기에서 이제 공지로 떴기 때문에
리스트는, nominee 리스트는
리스트는 여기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점검을 늦게 한 이유가 늦게 나온 이유가 여기 이제 또 그리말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잘못 또 했었대요.
그리말도 미들로 나왔다고. 네.
미드필더로 해놨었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노란색 돼 있는 거네.
일단은 뭐 손흥민 선수부터 해서 쭉 내려가면은 여러분들 저 밑에 공격수 야말까지 있어요.
그쵸.
이렇게 보시면 캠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이시겠지만 그 다음 미드필더에서도 이제 벨링엄부터 해서 쫙 나올 것 같고, 예.
파머까지.
그 다음에 이제 리디거부터 해서 그리말도까지 쫙 나올 것 같고요. 예.
근데 진짜 이번에는 또 바꿨나 보네요. 왜 12명이야?
어떤 게요? 잠깐만, 그러네. 근데 지난번에도 우리가 12번째 선수까지 다 하고 그 다음에 추가로 더 나온 거 아니었나?
아, 그 후보, 예, 후보가 이렇게 쫙 있었잖아, 그때는.
그때는 밑에 좀, 아! 맞네, 여러분들.
예.
지난번에랑 달라진 게 뭐냐면 지난번에는 여기 후보까지 해서 쫙 넣었는데 이번에는 요렇게만 좀 들어가네요.
맞아요. 근데 이번엔 없네.
공지 없다고?
어허.
어떤 공지 형님?
아, 뭐 18명 되는 공지요?
그러니까 그 지게 없는 것 같아 그게.
진짜 12번째 끝인 것 같아, 그러면.
지난번에 했을 때 18명이 너무 많다고 생각됐나?
그 별로 생각보다 임팩트가 없다고 생각했나 보다.
예.
어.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 가장 싸움이 많은 그 시기인 것 같아요.
아우.
원래 이제 TOTY 투표가 예, 뭐 추갈부부터 시작해서 이제 약간 사실 어떻게 보면 인기 투표인데 또 이제 본인이 원하는 선수, 본인과 이제 생각이 맞지 않는다고 이제 항상 이게 또 전쟁이 되는 곳이거든요.
뭐 추가열부터 시작해가지고. 그치. 그렇죠. 결이 다르다 이러면 그거 그냥 받아들여야 돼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과연 어떻게 될지 우리 여러분들도 항상 댓글에서 많이 싸우시더라고요.
그렇죠. 저 이거 진짜 많이 싸워요.
살라가 있네 없네, 야말이 있네 없네.
뭐 야말이 맞네 아니 그쵸. 야말 vs 살라 뭐 이런 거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믹슈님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여기서 호날두를 선택을 하시는 또 모습을 또 보여주셨는데 메시 선택하셨나?
예. 제가요? 전 메시였죠.
아, 메시 선택하셨구나.
네, 메시였죠, 메시.
예, 아무튼 그런 느낌을 또 가져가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여러분들?
그렇죠. 야말이 맞죠? 이게 왜냐면은 2024년 최고의 활약이니까. 예, 요런 거 이렇게 싸우는 거 이렇게.
아, 2024년도.
2024년 1년 동안의 활약이니까.
그러니까 맞습니다. 이제 2025, 25 TOTY가 저기 위에 여러분들 적혀 있는 거야.
예, 1년 동안. 예.
2024년도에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의 85명 중에서 이제 뽑는 건데, 사실 우리가 뽑는 게 여러분들 다 나오는 건 아니야.
싹 다 안 나오죠. 그냥 우리 투표일 뿐이에요.
아시다시피. 예, 그냥 진짜 인기 투표일 투표일 뿐이고, 이게 지금 본가나 막 이렇게 해서도 지금 이미 투표를 시작했잖아요.
그렇지. 이미 시작했죠, 새벽에.
예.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도 참고를 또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갑시다. 여기에는 음바페. 그 다음에 한쪽에는 또 누구로 하시나요?
차차차, 우리 저기 그 형님 어디 계신가? 잠깐만, 손흥민 선수 지나갔네.
야말 아래에 있는데요?
잠깐만요.
아, 이거 혹시 뭐 비니시우스 찾으세요? 맞네. <laughs> 야말, 그치. 이 형은 좀 알아. 야말이 맞아.
추추추. 라드리 어디나? 라드리, 우리 라드리 형님 어딨나? 그 다음에 벨링엄 형님까지.
아, 주드 벨링엄 무조건이지.
벨링엄 형님 장난 아니고. 그 다음에 갈만한 선수가 난 비르츠 어떤데 여러분? 비르츠.
그렇지.
그지? 비르츠 어떠냐고. 비르츠 여러분들.
혹시 뭐 아래쪽에 있어요?
발베르데 가라, 발베르데. 자, 요렇게 한번 가지고요. 그 다음에
한 자리는 뭐 바질. 디아스. 정배로 아, 정배.
반다이크 가지고 약간 오른쪽은 아놀드로 한번 딱 해버리고 여러분들. 예, 왼쪽에는 테오로 딱 가버리고, 그 다음 마지막 골키퍼 요렇게 가버리고.
그렇죠. 에메신. 근데 사람들이 그쵸, 이게 왜냐면 또 인기 투표니까 여기 리디거 나올 거야 얘기가 좀 많긴 해요.
아, 리디거.
예, 왜냐면 솔직히 리디거 게임 나오면 지리니까.
근데 이거 믹슈님 이것도 제 거, 제 아이디 아니네?
아, 그니까. 야, 이거 주인분 가져.
아, 이거 잠깐 주인분 아이디라서 이거 누르면 안 되겠다 여러분들.
<laughs>
이거 나 오늘 요번에 걸린 그 부채에서 주인분 아이디여서 그냥 이거 나 클릭만 해놓고 나가야겠다.
예.
이러고 내가 저장 안 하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맞아요.
그지? 저장은 안 하면 되고 여러분들, 예, 이런 식으로 그냥 클릭하시면 됩니다. 뭐 본인이 원하는 선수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이건 본인 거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예, 이거 제 아이디 아니라서 요거는 주인분 거라서 아마 보시면 아직 안 돼 있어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의견 다르면 좋은 게 뭐냐면, 내 의견 다르면은 형님 의견이 맞으면은 뽑힐 확률이 높여지는 거죠 뭐.
아, 맞네요.
예, 굳이 다 똑같을 필요는 없어.
이게 근데 여러분들 이 보상을 받으려면은
오히려 이거 말고도 그거 있을 거예요. 그 아까 거기 그 공호 아까 예, 공지사항에 보면 이거 추측 완료해서
아, 공원 거기에 예,
콜라보. 근데 잠깐만, 이번에 콜라보야 그러면?
콜라보네.
투표를 그냥 완료만 하면 되네. 아, 이러면 이제 또 다시 싸움이 다시 붙어야 되겠, 싸움 붙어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상관이 없네. 그거랑은 좀 다른. 예. <laughs> 그냥 투표를 하는 순간 뭐 참여가 된다 정도로 여러분들 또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대리 투표 고수할게요. 아니에요, 투표 안 했어요 저는요.
저장을 안 눌렀습니다.
저장을 안 나올라가지고 맞춰도 뭐가 없어서.
네, 저장을 안 눌렀습니다.
지난번에는 원래 맞추면 뭐 줬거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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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틀려도 상관이 맞네, 여러분들. 틀려도 상관이 없네.
꼭 여러분들 하시고 또 홈페이지 뭐 굳이 본가 거기 안 가셔도 되니까 우리 공홈에서 하실 수 있으니까 또 많은 의견들이 오고 가겠지만 우리 여러분들께서 뽑는 선수가 다 인기투표로 올라가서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쵸.
참고하시고요.
네.